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김재환입니다. 어, 티브이데일리에서 이렇게 글로벌 베스트 보컬상을 주셨는데요. 어, 너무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오랜만에, 오랜만에 시상하는 거라 진짜 너무, 어, 영광스러웠고, 그리고 무대가 굉장히 긴장되었습니다. 하지만, 어, 열심히 잘 마친 것 같아서, 어, 굉장히 뿌듯합니다. 음, 앞으로 열, 열심히 더 노래하라는 그런, 음, 말씀을 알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가수 김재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K글로벌 베스트 보컬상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 스윙 엔터테인먼트 조용 대표님, 어, 동길 본부장님, 그 외에, 어, 저희 직원 여러분들 너무나 항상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싶고, 그리고 우리 헤매 스태프 여러분들, 어, 스타일리스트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, 우리 사랑하는 윈디 여러분 너무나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안녕.
어, 밝아요, 밝아.
예.